엄마, 주일학교 예배 드릴 시간이에요. 우리 주향한 TV에서 주일학교 예배가 시작됐어요. 빨리 와요, 빨리. 하람이 오빠랑 하율이 오빠도 빨리 오라고 해요.
그래, 하엘아, 예배 드릴 시간이니 단정하게 옷을 입고 헌금은 챙겼니? 성경책은? 그래, 오늘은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잘 들어보자.
주향한 친구들 안녕! 오늘도 반가워요. 한 주간 잘 지냈죠? 선생님도 한 주간 동안 아주 아주 잘 지냈어요. 우리 친구들 5월 한 달 동안 우리 주향한 주일학교에서 배운 말씀 잘 기억나나요? 우리 로운이랑 하엘이는 말씀이 잘 기억난다고? 우리 드림이랑 주연이는 아주 쬐끔 기억난다고? 우리 친구들 5월의 성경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요셉이에요. 요셉은 야곱이 아주 아주 사랑하는 아들이었죠. 그래서 형들이 너무너무 시기하고 질투를 해서 요셉은 애굽에 팔려가게 되었어요. 비록 보디발의 노예가 됐지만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요셉은 애굽의 총리까지 됐어요. 그런 요셉에게 형제들이 곡식을 사러 왔던 거 기억나요? 선생님 같으면 형제들을 당장 감옥에 넣어버릴 텐데 요셉은 형제들을 다 용서했어요. 그리고 이런 고백을 했어요. 나를 이곳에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와, 너무 멋진 고백이죠? 형제들을 원망하거나 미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하고 자신을 이곳까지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라는 고백. 너무 멋진 고백이에요. 자, 이제 친구들 조금씩 조금씩 기억이 돌아오는 것 같죠? 역시 우리 주향한 교회 친구들은 아주 아주 똑똑해요. 자, 이제 오늘은 애굽에서 요셉이 형제들을 만난 뒤에 어떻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친구들과 나눠보려고 해요. 눈을 크게 뜨고 귀를 쫑긋 열어서 과연 요셉과 그의 형제들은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이야기 속을 들어가 봅시다.
이스라엘 민족이 우리 애굽 민족보다 점점점 많아지는구나. 이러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와 전쟁을 일으킬지도 몰라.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 이들을 노예로 삼아서 힘든 일을 시켜야겠군. 그들의 힘을 쓰지 못하도록 해야겠어. 여봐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욱더 힘들게 애굽에 큰 성을 짓도록 하여라!
아니, 이게 뭐야? 힘이 빠져야 할 이스라엘 민족이 더 강해지고 있잖아. 안 되겠어. 이러다가 애굽을 뺏길 줄 몰라. 이를 더 힘들게 시켜야 되겠어. 여봐라! 흙을 이겨 벽돌을 직접 만들게 하고 농사도 시켜서 하루 종일 쉬지 못하도록 이를 지키도록 하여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때문에 힘이 빠지고 점점 약해졌을까요? 이상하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점점 더 강해져 갔고 바로는 더욱더 근심했습니다. 그래서 바로는 엄청나게 끔찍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여봐라! 이스라엘에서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아기를 강물에 던져 모두 죽여버려라. 모든 남자아이들은 모두 죽이도록 하여라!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는 이스라엘 산파들은 남자 아기를 바로왕 몰래 몰래 살려주었어요. 바로는 더 강하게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혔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히려 이스라엘은 점점점 강해져 갔어요.
아, 진짜 바로는 정말 못됐어요. 엄마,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을 저렇게 괴롭혀요? 그리고 어떻게 남자 아이들을 죽이려고 명령하죠? 애굽에서 태어나지 않은 게 얼마나 다행인지. 휴, 정말 못됐어요.
그래 하이라, 바로는 참 못된 왕이었어. 바로는 힘도 센데 그 힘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다니. 그런데 하이라, 엄마는 너무너무 다행이고 감사한 게 바로가 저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려고 못된 짓을 많이 해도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절대 절대 약해지지 않는다는 게 너무 감사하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 중에서도 절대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점점 더 강해진 것을 분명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거야. 하이라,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보살피고 돌보시기 때문에 아무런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야.
엄마, 진짜 그런가 봐요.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려고 바로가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했지만 안 되네요. 역시 우리 하나님 최고.
그래, 이스라엘 백성들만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게 아니란다. 우리도 돌보시고 계셔.
그래서 우리가 어렵고 힘들고 지치고 기분이 안 좋은 일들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이길 수 있는 거야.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꽉 잡고 놓지 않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울 것이 없는 거야. 이스라엘 산파들도 바로가 이스라엘 남자아이가 태어나며 죽이라고 했지만 애굽 왕 바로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었던 거야. 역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지키시네. 그러니까 하엘아, 너도 하나님이 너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계신다는 것을 믿고 어디를 가든지 당당하고 자신있게 용기를 내는 거야. 알았지?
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는 것처럼 저도 지킬 것을 저는 믿어요. 저도 친구들이 때로는 교회 다닌다고 수군거릴 때도 있었는데 신경 쓰지 않을래요. 그동안 급식을 먹을 때 기도하지도 못할 때가 있었는데 이제는 당당하게 내가 하나님 자녀라는 것을 자랑할래요.
사랑하는 주향한교회 친구들, 여러분들도 모두 모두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시니까 용기를 내어요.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자녀예요.